네, 안녕하세요. 팝성형외과 박재호 원장입니다. 네, 눈이 작아 보이거나 답답한 인상 때문에 트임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신가요? 네, 트임에는 어떤 종류가 있고 내 눈에는 어떤 트임이 필요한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트임 수술은 말 그대로 절개나 비절개 방법으로 눈의 길이나 노출 범위를 트여주는 수술 방법입니다. 눈의 전체적인 크기, 인상, 눈매, 방향까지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섬세한 조절이 필요한 수술인데요. 트임 수술에는 기본적으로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앞트임입니다. 네, 앞트임은 가장 많이 알려진 트임 수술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수술인데요. 몽고주름이 강한 동양인들이 많이 받는 트임 수술 중 하나입니다. 네, 몽고주름이라고 불리는 눈 앞쪽을 덮는 피부를 제거해서 눈 사이 거리를 좀 줄이고 눈매를 이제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수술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몽고주름이 강해 답답해 보이는 분들이나 시원한 눈매를 원하는 분들께 많이 추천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뒤트임입니다. 네, 뒤트임은 눈꼬리를 바깥쪽으로 확장하는 수술인데요. 네, 가로로 긴 눈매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가로로 좀 더 큰 눈을 원하시거나 눈과 눈 사이가 가까워서 앞트임을 할 수 없는 경우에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세 번째는 위트임입니다. 위트임은 조금 생소하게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네, 눈 앞머리 위쪽을 조금 확장하는 그런 수술입니다. 눈 앞부터 시원하게 이어지는 쌍꺼풀 라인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네 번째는 밑트임입니다. 밑트임은 눈꼬리 각도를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줘서 인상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수술입니다. 특히 눈꼬리가 많이 올라간 분들이나 인상을 조금 더 순하게 바꾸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트임 수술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네 가지 방향으로 눈을 더 크게 만들거나 시원한 인상을 만들기 위해 시행하는 수술입니다. 네, 그렇지만 개개인의 몽고주름의 정도, 눈과 눈 사이의 거리, 눈의 가로, 세로, 길이, 그리고 눈꼬리 각도 등 이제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나에게 맞는 트임 수술을 정확히 적용하는 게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트임 수술은 단순히 눈을 트기만 하는 간단한 수술이 아니고 그 정도에 대해 이제 많은 고민과 경험이 필요한 수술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눈 성형 경험이 많은 성형외과에서 내 눈에 맞는 수술 계획을 세우셔야 합니다. 오늘은 트임 수술 네 가지 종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이 네 가지 트임 수술은 각각 효과도 이제 적용도 다 전혀 다르기 때문에 인터넷 정보만 보고 결정하는 거는 조금 어렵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내 눈을 잘 아는 눈 성형을 전문으로 하는 성형외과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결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